지금 당신을 좋아하는 그 사람, 그 마음은 과연 어떤 감정으로 가득 차 있을까요? 지금부터 타로카드로 그 사람의 진심을 들여다봅니다. 천천히 카드를 골라주세요. 지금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의 마음은 여러 감정과 생각이 뒤섞여 있는 상태입니다. 컵7은 다양한 가능성과 환상, 그리고 선택의 기로를 상징하는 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그 사람이 당신에게 대해 갖고 있는 마음이 단순하지 않고 여러 가지 상상과 기대, 그리고 고민이 공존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사람은 당신님과의 관계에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어떤 감정을 표현해야 할지에 대해 혼란스러워할 수 있어요. 마음속에는 당신과 함께하는 다양한 미래의 모습들이 떠오르지만 그중 무엇이 현실적이고 바람직한지 판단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망설이고 때로는 꿈꾸듯 희망에 부풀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불안과 두려움도 함께 느끼고 있을 거예요. 이런 마음 상태는 그 사람이 당신에게 진심으로 끌리면서도 혹시 상처받거나 거절당할까 봐 조심스러운 마음이 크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못하고 내면에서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그리며 고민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하지만 이 카드가 주는 긍정적인 메시지는 선택의 순간이 곧 다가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당신과의 관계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 사람은 결국 자신의 마음을 정리하고 행동으로 옮길 준비를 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이 사람의 이런 복잡한 마음을 이해하고 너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다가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이 스스로 마음을 정리하고 표현할 수 있도록 여유를 주는 것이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드는 열쇠가 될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의 마음은 여러 가능성과 감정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지만 그만큼 당신에게 진심으로 끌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그가 스스로 마음을 정리할 시간을 주면서 천천히 다가가 보세요. 서로의 마음이 맞닿는 순간이 곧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도 마음의 여유를 잃지 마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